이렇게 해서 심으면은 물을 주잖아. 여기 약간 바닥에 깔리게 하면 우리가 어디 갔다 와도 그렇게 마르지 않거든.
완전 아이디어 좋은데?
빨리 빠지게 하기 위해서 두 개씩 넣어. 하나씩 안 넣고. 그러면 포트가 빨리 엉기거든. 그러면 갖다 심으면은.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삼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팔월 팔일 정도 됐는데 어, 이제 배추랑 무 모종 해가지고 파종하는 시기가 다가와가지고 지금 바로 해보려고 합니다.
팔월 초에 넣는 분도 있고 오일경까지 넣는 분도 있고 그런데 우리도 오일경에 넣으려고 했는데 오늘 넣는 거지.
네, 그래서 어떻게 넣는지, 어떻게 키우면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장에서 사면 골고루 다 있지만 그래도 텃밭 하시면 재미로 다 조금씩 키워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laughs>
네, 우선 준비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트하는,
이렇게 있으면 농약사에 가면은 이렇게 다 있고, 우리는 고추모 사다 심고 남은 게 많아가지고 여기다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무, 배추, 씨앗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상토, 바이오 그린 상토라는 상토에다가 재배를 하려고 지금 합니다. 그래서 상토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우선 그렇게 다 채워 넣는 거야?
그럼 채워놔야지. 약간씩 살살 눌러야 돼. 약간씩.
아, 그렇게 살살.
음, 살살. 자리 잡을 때를 이렇게 한가운데다가 이렇게. 아, 이거는 그 전에 엄마가 좋아하던 배추시거든. 길고 삼진 배추라고. 그런데 지금, 지금 그거보다 딴 거 맛있다고 많이 심거든. 우선 먹으려고 한번 심어보는 거야. 먹으려고.
아, 딱 하나씩만 넣는 거야?
음, 그리고 국 끓여 먹고 하려면은 한 세 개씩 심어가지고 심었다가 하나씩 떼다 먹는 거야. 그래도 이게 하나씩 한다 해도 두 개씩 나. 떨어져서 하나를 떼어내면 돼. 이렇게 해서 살살살.
아, 그렇게 살살 덮는 거야?
음.
아,
뭐든지 삼분의 일만 덮이면 돼. 많이 덮이면 잘 안 나. 이거는 조금 덮여도 나긴 나는데 올라오려면은 힘들어.
그렇게 살짝만 덮어주면 돼?
이렇게 해서 물 주고 키우면,
아, 거기 스티로폼 박스에. 이거는 뭐 할 거야?
이것도 이거는 이제 많이 입어가지고 국 끓여 먹을 때도 먹고, 이건 하나씩 심을 거고, 이건 여러 개도 이렇게 키웠다가 많이 심어서 국도 끓여 먹고 이제 겉절이도 해 먹을 거 미리 여러 개 심어. 그랬다가 세 개씩 네 개씩 심었다가 하나씩 떼어다 먹는 거야. 크는 대로.
아, 그렇게 세 알씩?
세 알, 네 알 막 넣어. 이게 빨리 커가지고 밭에 뿌리만 빠지면 갖다 심을 수 있어. 저거는 뿌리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지만 이건 더 빨리 심을 수 있어.
아,
아니 상관없어. 마, 이건 일부러 많이 나게 하기 위해서 하니까. 이렇게 촘촘하게 심어서 놓고 먹을 거라서.
지금 이 시기에 무, 배추, 씨앗 이렇게 모종으로 심는 건가?
그럼 우리 개는 지금이 딱 맞아. 그런데 지역마다 다 틀리잖아. 근데 지금에도 그렇게 김장 안 늦어. 늦지는 않아.
하긴 올라오는 거 보면은 그게 무인지 배추인지 다 알.
그 당연하지. 아는데 배추는 어떤 건지 몰라 잘. 처음에. 그럼 커야지 알지. 배추는 거의 비슷하니까. 이거는 이제 저거 서울 배추. 서울 배추가 겉절이 해 먹고 국 끓여 먹는 데는 이게 고소하고 맛있거든. 그래서 요거는 서울 배추.
아, 서울 배추.
이게 국 끓여 먹고 겉절이 하는 데는 고소하고 최고 맛있어요. 엄마가 계속 이거는 겉절이용, 국거리용으로 다 많이 해.
어, 은단처럼 생겼네.
은단 먹어볼래?
<laughs> 그 농약 소독한 거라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는 많이 넣어가지고서 솎아다 먹는 거라서 이건 많이 넣어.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조금 많이 넣어. 이제 밭에다가도 심을 건데 우선 이렇게 조금 키워보는 거야. 빨리 먹기 위해서. 밭에 이제 비닐이 다 씌우면 해봅시다 우리. 이렇게 해서 심으면은 물을 주잖아. 여기 약간 바닥에 깔리게 하면 우리가 어디 갔다 와도 그렇게 마르지 않거든.
완전 아이디어 좋은데?
아이 그럼 자꾸 하다 보면 이제 내가 천천히 줘도 되는 그런 게 생겨야지. 아유, 무씨는 이렇게 하나씩 이게 끼럭지가 이렇게 끼어야 돼. 그래야 구부러지지 않고. 무는 모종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난 모종해도 너무 잘 돼. 응, 가지 벗는다는데 가지 절대 안 벗어. 어쩌다 하나씩은 벗을지 모르지만 가지 안 벗어 많이. 이 상토에서 조금 요만큼 크도록은 여기에 양분이 있어갖고 이 퇴비만 해도 키울 수 있어. 비료 안 해도. 이제 밭에 갖다 심을 때쯤에서 비료를 해야지. 이거 단단한 무를 한번 해보게. 이거 지금 요거는 김장할 때 하는 거고, 음, 요거는 연한 거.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게. 고등어 지져 먹고 뭐 끓이는 데는 조금 일찍 넣어갖고 단단한 게 맛있더라고.
오, 이거는 크네.
빨리 빠지게 하기 위해서 두 개씩 넣어. 하나씩 안 넣고. 그러면 포트가 빨리 엉기거든. 그러면 갖다 심으면은 새싹처럼 하나만 떼어서 먹는 거야. 하나 떼어서 먹고 하나만 키워. 그렇게 하고 하나 키우는 것보다 두 개 키우면 더 잘 커. 파이지 않게 처음에는 살짝 살짝 자꾸 주면 돼. 마른 연에. 처음에 이제 수분이 충분해야지 잘 나니까 수분이 충분해야 돼. 이렇게 마르지 않게.
그러면 여기 스티로폼 안에 이렇게 넣어놨을 때는 여기 밑에 물이 살짝만 깔리게끔 하면 돼?
이 정도.
아, 여기 이렇게 살짝 밑에 있을.
응, 요 정도. 요 정도 있으면은 이게 머금고 있으니까 마르질 않아지.
아, 그래서
머금고 있으니까 이게. 응, 이렇게 하면 이게 다 빨아 올려. 이제 반듯하게만 놔야 돼. 이게 반듯하게 놔야 돼. 그 대신에.
아, 반듯하게.
응, 반듯하게 놓고서 이렇게 약간 삐뚤으면은 이게 골고루 안 먹고 한쪽만 먹잖아. 그러니까 반듯해야 돼.
그렇게 해서 이제 심은 다음 며칠이면 올라올까?
무씨는 삼 일 만이면 나고 배추씨는 사 일 만에 올라오고 그래.
아, 오케이, 올라오면은 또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자.
아이, 배추 이제 해마다 하시니까 이제 잘 선수가 되셔갖고 잘하실 거 아니야? 그래도 처음에는 충분히 붓게끔 많이 줘야 돼. 열도 너무 센 걸로 하지 말고 살짝.
이제 텃밭 하시면 국 끓여 드실 거, 우선 열무로 드실 거는 하나씩 넣지 말고 두 개, 세 개씩 넣었다가 세 개 심었다가 칼로 다 하나 잘라서 드시는 거 해도 되고, 그러면 이게 빨리 엉겨서 밭에 나가서 심을 수 있으니까 잘 키울 수 있지. 너무 기간이 길게 키우면 이게 이제 말려서 죽일 수도 있고 그렇다고 아까 어떤 아줌마도 그러잖아. 이거는 나서 요 정도만 크면은 뽑아지기만 하면 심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키워서 김장무도 해도 되고 열무로도 잡술 것도 해도 되고 다 됩니다. 이렇게 한번 재미로 키워보세요. 배추, 큰 배추, 서울 배추 이렇게 키우면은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서울 배추 필히 심어보세요. 겉절이, 돼지고기 먹을 때 쌈 싸 먹어도 맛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또 이제 한 삼 일, 사 일 후에 올라오면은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서 심어보자고.
알겠습니다. 음, 이렇게 심어도 우리 밭에다 또 심을 거니까 예쁘게 예쁘게 키워보세요. 이 양분만 해도 잘 클 수 있습니다. 많이 많이 잘 봐주셔서 감사한데 그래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